옆으로 가니까 명강기 나오네. 자, 이걸 왜 내가 강의를 안 했지? 아, 여러분들이 이런 걸 질문을 해줘야 내가 강의를 하지. <laughs> 이게 질문이 어떤 질문을 하냐에 따라 내가 강의가 틀려. 자, 여러분들이 요즘, 안 그래도 요즘 저기 바이든 대통령에서 손매에서 해가지고 외계인들 괴생명체가 뭐 하네, 뭐 이걸 해요. 손매짤에서 이게 잡혔네. 그게 저기 이게 의식 능력이 초능력이 가고 그걸 갖다가 귀신이나 천신도 외계인을 어떻게 카메라로 똑같은 카메라로 찍으면 그걸 갖다가 잡아내는 능력자가 있어요. 그럼 똑같은 그 장면을 갖다가 다른 카메라에는 그게 안 잡혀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 촬영한 그 사람 카메라에만 그게 잡혀요. 자, 그 시간대에 촬영을 다른 카메라에서 했어. 근데 다른 카메라에서는 그게 안 잡혔을 거예요. 안 그래도 금방 영상 보니까 그 지금 질문을 하더라고. 왜 조 바이든 그 안에서 무슨 조그만 외계인 같은 게, 외계인이 아니라 그 에고예요, 그게. 에고예요. 에고들이 그걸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정치인들의 그 DNA적이고 에고적이고 빙의적인 요소와 조상신의적인 요소와 이게 천신계 요소를 좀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이거를 또 잘못 저기 설명하면 또 이게 저거기 때문에 정확히 제가 어떻게 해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천신들이 이게 번잡을 잘 못해요. 왜? 조상신들이 원체 이게 저기 그 영의정, 좌의정 이쪽 집안에 어떻게 해요? 역대 조상신들이 그걸 딱 꽉 쥐고 있어. 그걸 의식 같은 게 침범을 못하게끔 다 그걸 방어를 해요. 예전에 지금도 그렇지만 청와대 같은 데 가면 귀신들이 다 방어를 해요. 그 일을 하는 저기 뭐냐 도인들이 있어. 그 일을 하는 애들이. 그럼 어떻게 귀신들이 번잡 못하게끔 그걸 딱 차단을 시켜요. 예전에 뭐 조선시대부터 다 있었고 황실이나 왕실에서는 다 기본적으로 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상황이 다 틀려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외계인들이 번잡을 못해요. 그럼 외계인들의 약간 저기 영통 외계인들하고 이게 접신은 아니고 접신하면 왠지 꼭두각시 느낌. 그러니까 영통한 그 도인들이 있었어요, 예전에. 잠깐 불교에 입문해가지고 그 능력을 쓰는 사람도 있었어요, 예전에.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인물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양반들이 어떻게 해요? 외계인들하고 이게 접신한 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조상신들이 알아요. 자, 우리 저기 명문가 가문에 계속 영의정, 좌의정, 뭐 병조 판서급이나 아니면 이게 고관 대작을 계속 배출한 그 집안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역대 조상들이 어떻게 해요? 몇백 년을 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양반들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어떻게 차원계, 4차원계 귀신계 있으면 어떻게 하냐? 똑같이 어떻게 해요? 그 정치나 이런 거 나라 국정 같은 걸 도와요. 후손을 갖다가. 그러면 그 후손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조정에 출사하게 되면 그 능력을 써요.
어? 그러면 이 양반들 딴 사람은 안 도와주나요? 자, 우리나라는 이게 굉장히 혈육에 대한 그 관념이 세기 때문에 귀신이 되면 어지간하면 자기 후손을 돕지 다른 사람 잘 안 도와요. 돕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자기 제자를 돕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 쪽에서는 그게 어떻게 조선시대 때 보면 그게 어떻게 이게 귀해요. 대부분이 자기 어떻게 후손을 도와요. 그럼 자기 후손들을 어떻게 해요? 조정에 출사하게끔 그거를 갖다가 길을 터줘요. 조상 귀신들이. 그럼 어떻게 나요? 자, 조상 귀신들하고 저기 왕족들 귀신들하고 어떻게 친해요. 예, <laughs> 너무 당연하죠. 예전에 같이 조정을 출사할 때 같이 왕족 왕들 귀신하고 어떻게 조정 대신들 살아있을 때 같이 있었으니까 죽어서도 같이 짝짝꿍 만나서 친해. 그럼 어떻게 해요? 나중에 어떻게 해요? 저기 그 조상 귀신이 이제 저기 역대 선대 왕 귀신이 이제 저기 현대 왕 귀신한테 가지고 누구 누구 어느 집안에 누가 누가 총명하더라, 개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귀하게 쓰거라 하고 어떻게 해요? 현대 있는 왕한테 그걸 갖다가 꿈에 나타나서 그 얘기를 해줘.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조선의 왕실에서 이런 꿈을 꾸면 다 이게 꿈을 기록하는 이게 저기 환관들이 그걸 대부분 해요. 내시들이. 그러면 그 기록을 했다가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그걸 했다가 나중에 실질적으로 그 아이가 나중에 이제 어떻게 이제 저기 성인이 되면 조정으로 불러들여요. 이게 원리가 좀 그래. 약간 음서제 비슷하게 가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약간 그 조상신들의 그 저기 입김이 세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이 아이가 총명한 아이가 자기 가문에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 앱에서 어떻게 하죠? 도와줘요. 보통 다른 귀신들 이렇게 얘기하면 귀신아 물러가라 하면서 하는 애들은 와가지고 해코지하는 애들이야. 이제 동네 양아치 애들 같은 애들이 보통 이렇게 죽으면 어떻게 해요? 그 동네에 그 저기 뭐냐, 저기 최판서 그 최진사 때 그 셋째 딸이 그렇게 이쁘디야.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최진사 딸 셋째 딸내미한테 껄떡거려 귀신 돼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요? 최진사 셋째 딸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게 귀신들한테 이렇게 홀려가지고 좀 약간 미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나중에 이제 저기 무당 찾아가면 최진사하고 이제 최진사 그 저기 사모님이 이제 무당 찾아가면 우리 셋째 딸이 좀 약간 이게 귀신 들린 것 같지 좀 미친 것 같다 그러면 무당들한테 가면 무당이 와가지고 너 그런 생 양아치 귀신들 다 이제 쫓아내. 그래서 그때 이 양아치 귀신들아 물러가라 이제 그래. 이 원리가 <laughs> 이래요, 이게. 자, 귀신이라고 이게 다 이게 의식상 사람하고 똑같아. 살아있을 때 하든지 4차원계 귀신계 가면 똑같은 짓을 해. 똑같아, 그냥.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가 살아생전에 어떻게 판서나 영의정, 좌의정하고 저기 어떻게 높은 관직에 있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기 집안에 자기 뭐 손주나 증손주 중에 어떻게 해요? 굉장히 특출난 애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아이를 갖다가 이게 집중적으로 걔를 갖다가 케어를 해요. 조상신들이. 그리고 어떻게 그 아이를 갖다가 나중에 조선 왕실 쪽하고 이게 4차원 귀신들하고 연결돼 가지고 이 아이가 성인이 되면 어떻게 해요? 저기 조정으로 출사하게끔 해요. 역대 그렇게 해서 출사한 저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나중에 그런 애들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영의정, 좌의정, 판서까지 다 올라가요, 대부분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걔네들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차원계에서 그 조상신들이 계속 도와줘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 양반들이 어느 정도 되면 처음에는 꿈으로 해서 그걸 예지몽으로 해가지고 그 조상들의 예지몽을 어떻게 해요? 그거를 해가지고 그걸 갖다 흘려듣지 않고 귀 굴려갖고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정책이나 이런 데다 이걸 갖다가 적용을 해요. 그러면 그게 이제 그게 거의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 조상신들하고 같이 정책을 논해요. 그럼 나중에 능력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능력이 좀 안 되면 처음에는 꿈에서 이게 저기 왔다 갔다 하고 해요. 그러다 나중에 이제 저기 하다 보면 능력이 생겨요. 어떻게 해요? 첫 번째 귀신들하고 의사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이게 역대 저기 우리 저기 그 조상들 보면 그 능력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자기 그 조상신들을 갖다가 그걸 해요. 얘네들 첫 번째 단계가 어떻게 냐면 어렸을 때 보면 꿈이에요. 꿈으로 하고 이제 두 번째 단계가 뭐냐면 제사를 많이 지내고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게 감이 와요. 내 조상이 옆에 있다는 걸 감으로 알아요. 그럼 감으로 알다 보면 문득 생각이라는 게 올라요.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보통. 왜냐고요? 저도 그걸 다 겪어봤다 근데 알아. 처음에는 꿈에서 그걸 하고 다음 단계가 어떻게 되냐면 그걸 육감이라고 하죠. 뭔가 하면 문득 어떤 생각이라는 게 탁 올라와요. 생각지도 못한 생각이 올라와요. 그냥 그 생각이 뭐냐? 조상신들이 여기서 막 그거를 얘기를 막 여러 조상신들이 와서 그걸 강요를 해. 그럼 그게 어떻게 의식을 뚫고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메시지가 전달이 돼요. 그럼 그게 어떻게 되냐? 내 생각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게 갑자기 문득 생각이 나와요. 어떤 아이디어가 나오고, 예를 들어서 어떤 저기 탐관오리를 발견하는데 왠지 제가 탐관오리 같아. 이 범인인 것 같아. 이 탐관오리. 그럼 어떻게 해요? 나중에 이제 감사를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저 평양 감사를 가는데 변사또 같은 애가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조상신들이 가가지고 싹 이걸 그쪽 있는 저 어떻게 이제 그 마을에 있는 저기 귀신들하고 얘기를 해. 그래 어떻게 아 여기 변사또 같은 이게 악마 같은 사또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나중에 이제 암행어사를 이제 마패를 차고 자기 후손이 가. 그럼 어떻게 해요? 가면 어떻게 해요? 이제 여기서 야 여기 저기 여기 변사또 새끼 있다고 여기 혼내주라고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coughs> 어메 허리야.